외국인들 여기 엄청 많아요. 공장이 많으니까 많죠. 아유, 다국적이에요, 여기는요.
와, 가가지고 아니에요. 그냥 사람을 그냥 끄집어내가지고 돼지기 패는데도 말리면 우리도 말릴까봐. 그래가지고 그냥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 했더니 한국말 전혀 못하더라고요.
그거 묻지마 아니에요. 동영상을 보시면 몰려가서 걔네들이 알아채지 못할 만큼 근접했을 때 일방적으로 공격을 합니다. 그리고 차가 한 대가 막아요. 도망 못 가게. 이거는 계획된 거란 말이죠.
피해자는 지금 한 5, 6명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. 아직 좀 더 확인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피해자분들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인데, 근데 피의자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고 진술하고 있는 상태거든요. 용의자들이 지금 국적이 러시아인지 어떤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. 예, 수사 중에 있습니다.